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이번에 라스트 스탠드에서 업데이트가 되었죠. 새로운 캐릭터들이 여러 개가 출시를 했는데 디펜스 게임 최초로 이상하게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뽑기로 캐릭터를 출시하는 것이 아닌 보상으로 획득을 하게 만드네요. 원래 뽑기로 캐릭을 만들고 번외로 몇 가지만 이렇게 나와야지 정상 같은데 완전 반대로 되어 있긴 하죠. 아무튼 이번에 포탈이라는 시스템이 생겼는데 기본 포탈을 하다 보면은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 시크릿 포탈에서 또 확률적으로 구할 수 있는 유타입니다. 업데이트가 된지 조금 되어서 포탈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것 같아서 포탈 설명은 넘어가도록 하고 바로 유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타를 지금 꺼내놓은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데 버그가 걸려서 유타는 안 보인다고 하네요. 지금 게임이 버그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이 친구들 업데이트가 약간, 야, 이거 엔젤이 멋있게 잘 되어 있다. 자, 아무튼 넘어가 봅시다. 방금 요 뒤에 뭐 살짝 보였는데? 자, 이렇게 유타를 설치를 했는데 유타가 범위는 부채꼴 모양인데 부채가 완전히 엄청 펼쳐진 모양으로 되어 있고 범위는 나쁘지가 않게 되어 있고 외형은 뭐 로블록스 외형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 검도 마찬가지로 잘 되어 있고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번 shaking shaking 베는 걸로 되어 있고 기본 설치비가 3,000원으로 되어 있고 하지만은 데미지가 18K로 되어 있으면 나쁘지 않게 잘 되어 있긴 하다. 오케이, 선생님 첫 번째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업그레이드에서 28.3으로 되어 있고 뭐 범위나 이펙트는 달라지는 거 없고, 자, 여기서 60K로, 와, 60K로 올라간다고? 근데 돈도 비싸긴 한데 돈이 이렇게 되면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업그레이드에 14개까지 있네. 7.5K에서 오, 뭐야, 이번엔 리카가 나오는구나. 범위 바뀐다. 세 번째 업그레이드에서 이제 원형으로 바뀌면서 리카가 나오고 데미지는 99.5로 되어 있고 거의 리카, 어이, 리카 뭐노? 아, 유타는 하늘을 공격할 수가 없네. 리카 외형도 나쁘지 않게 잘 만들어 놨고 스킬도 리카도 원래 내려찍는 스킬이 있죠. 이제 그걸로 잘 표현을 해놨네. 4단계에서 109. 근데 업그레이드가 막 그렇게 초반에 비싸진 않은데 이게 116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에서 132K로 늘어나고 그 다음에 패시브가 붙네. 아, 이제 흑섬이다. 그러면은 뭐 도트 데미지도 이렇게 가지고 있고 너무 좋은데 유타가. 맞다. 그 대신 하늘을 공격 못하는구나. 일곱 번째에서 155K, 여덟 번째에서 185K에, 와, 이제 업그레이드 비용이 21K로 비싸지긴 한다. 자, 아홉 번째에서 211K. 와, 나쁘지 않은데? 열 번째, 바뀐다. 오! 시래가 그거 뒤져라 이거다. 뒤져라.
아, 아직까지 에어는 공격을 못하고 다시 데미지도 부채꼴로 나오면서 범위는 자, 11번째, 12번째요? 12번째에서 와, 또다시 바뀌었다. 아, 이제 순회빔이 나오는구나. 여기서 415K까지 올라와. 야, 데미지가 너무 쭉쭉쭉쭉 올라간다. 자, 13단계에서 499K. 와, 마지막 업그레이드가 55K면은, 자, 요렇게 최종까지 하면 546K로 되어 있고, 공속은 8.5로 조금 느린 편으로 되어 있고, 라인 공격으로 되어 있고, 맞아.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이브리드로 이제 하늘까지 공격하는구나. 순회빔은 이제 하늘까지 공격을 하고, 그 대신 패시브가 사라지게 됐네. 뭐야. 근데 유타가 지금 3마리까지 설치가 가능한 거예요? 기본 유타랑 오버로드 유타를 비교를 해볼 건데, 기본 유타도 이거 뭐, 이게 뭐지? 빛나는인가? 이거 패시브가 붙어 있어갖고 총 데미지가 보면 968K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40.2, 5.8로 되어 있긴 한데, 만약에 overload를 하면은 2.2M. 그 대신 공속이 조금 느리긴 하네. 8.2로 되어 있고, 범위도. 자, 이렇게 유타를 보았는데 이제 기본적인 캐릭터가 패시브 없이 데미지가 M 단위로 올라갈 것 같네요. Overlord 이런 거 붙이면은 넘사로 사기가 되는 건 맞지만 이게 맞나 싶네요. 이게 유저들 접속시간 늘리려고 이런 업데이트를 하는 것 같은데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제대로 된 디펜스 하나만 있으면은 바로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앞으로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